비행기 시간이 다 돼갑니다, 여러분. 비행기 시간이 다 돼가기 때문에 빨리빨리 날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니노 오늘 뭐 챙겨왔습니까? 니노 오늘 뭐 챙겨왔냐면은 짜잔! 멋진 선글라스, 밀짚 모자, 그리고 비상식량으로 먹을 히피 여러분, 그리고 가방에 이제 목캔디 하나, 그리고 컵 이렇게 챙겨왔습니다. 여권은? 여권 필요 없어. 사이버 여행에 여권 필요 없습니다. 지금 바로 그냥 날아가. 뿅? 에. <laughs> 어디지? 이거 강원도 아닙니까? 이거 강원도 같은데? 아, 위에 써있구나. 재팬. <laughs> 일본 여행. 아니 근데 너무 한국 같습니다. 넌 무슨 여행을 산악 코스로 오니? 어? 어라라? 어라라? 뭐지? 일단은 자전거인지 바이크인지 이거 타고 내려가시는 분들을 따라서 한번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경치 좋다. 여러분들, 근데 진짜 약간 여행 기분 나지 않습니까? 아, 어디 끌려가는 것 같다. <laughs> 아저씨, 여기 어디예요? 뭔가 등산 코스 같기도 하고. 오, 그렇네. 약간 그런 트레킹 코스? 약간 이런데 어디인지 써 있을 수도 있습니다. 이게 뭐야? 주의? 잠깐만, 뭐를 주의? 에? 오! 집이다! 헉, 무서워. 집이 너무 무섭게 생겼습니다. 근데 이거 집은 맞나? 누구 계십니까? 와, 진짜 무섭다. 약간 그 코난 같은데 나올 것 같지 않습니까? 이런데 테이프 붙여갖고 이런 데에서 이제 하고 있고, 나중에 테이프 겨우겨우 떼갖고 해도 이제 아무도 들리지 않고 한 새소리만 짹짹짹짹짹 크툴루 공포 신화에 나올 것 같아? 에이, 이 정도면은 그냥 맑고 시원하고 청량하고 그런 숲이지. 뭐가 무섭습니까, 여러분? 하나도 안 무섭다. 어? 에? 통행 금지라고? 에? 대체 어디서 온 겁니까, 니노는? 대체? 저희는 지금 어디서 온 거지? 여긴 또 어딥니까? 점점 더 시골로 가는 것 같은데? 네, 길이 끝났습니다. 익숙한 하늘이다. 막다른 길입니다. 자, 그러면 game over. 다른 곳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압! 에? 에? <laughs> 이게 어디지? 타크와? 타크와 아겜포마 로드? 이거 뭐지? 에? <laughs> 이거 뭐지? 어? <laughs> 테이블 위에 검은 염소가 서 있는데 뭐지? N and J. 근데 가나 영어 쓰는 나라인가? 그 표지판 같은 게 전부 다 영어인 것 같습니다. 에마누엘 씨, lose weight. <laughs> 아, 뭔가 있네. <laughs> 그 어떤 부작용 없이 9일 안에 살을 뺄 수 있는. <gasps> 당장 연락해봐야 되겠는걸? 헉.
에. 자, 그러면 여기 굉장히 탁 트여 있는 것 같으니까 여기에서 헬기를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헬기 도와줘요! 살려줘! 두두두두두두두두. 도시다! 바다다! 바다다! 바다! 바다! 바다입니다. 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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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다다! 바다! 와! 바다입니다! 와, 진짜 니노 바다를 진짜 너무 좋아합니다. 와, 이런 탁 트인 풍경 너무 좋다. 와, 이런 데서 살면 너무 좋겠다. 너무 좋겠다. 주유소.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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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에? 어? 이 한 발자국 사이에 대체 무슨 일이? 니노 폴라로이드 안에 있으니까 니노 포카 들고 찍은 느낌 난다. 오! 니노 여기서 사진 한 방 찍어야겠다. 좋다 좋다. 예쁘게 잘 나옵니까? 찰칵 찰칵 찰칵. 자, 그러면 사진도 찍었으니까 다음 여행지로 가보도록 합시다. 또 약간 이런 휴양지로 나왔으면 좋겠다. 바다 근처로 나오면 진짜 대박일 것 같은데? 또 제발 바다. Let's go! 에? 바다 근처로 나오면 진짜 대박일 것 같은데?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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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뭐야? <laughs> 청년 뭐해, 빨리 그물 올려! <laughs> 새우잡이. 아니 이거 앞으로 갈 수 있습니다 이거. 아니 앞으로 어디로 가는 건데 대체? 에? 아니 도착지가 어딥니까 진짜 대체? 뭐지? <laughs> 왜 타고 있는 거야? 이 사람은 왜 이걸 타면서까지 이거를 찍으려고 했던 거는 대체 왜지? 왜 여기서 360도 view로 이걸 찍고 있는 겁니까? 아니 이거 옥이 생기는데 진짜 육지 나올 때까지 가보면 안 됩니까? 이거 배 너무 흔들리는데? 아니 이거 배 중간에 가라앉는 거 아님? 에? 이건 뭐야? 돛단배? 이거 원피스 세계관입니까 혹시? 뭘 본 거지 방금? <laughs> 방금 에? 끝이야! 길이 끝입니다! 에? 뭐지? <laughs> 결국 가라앉았나? 이 풍경을 마지막으로 그들을 더 이상 만날 수 없었다.
히피합시다. 히피합시다. 행복하다면 당신도 해피 히피.